네, 안녕하세요. 벚꽃나무입니다. 제가 오늘은 천점으로 흐르는 점토를 만들어 볼 건데요. 우선 준비물부터 말로 소개해드릴게요. 우선 천점이랑 베이킹소다랑 물이랑 섞을 거 이렇게만 있으면 되고요. 일단 제가 하다가 끊겼는데 우선 천점 생크림을 천점 생크림처럼 일단 이렇게 섞어주세요. 그러면 생크림처럼 되잖아요. 이제 거기다가 소다를 넣어주세요. 그리고 계속 섞어주시면 되는데 출처는 공주님이고요. 네, 조금 섞다 보면 이렇게 돼요. 이렇게 되는데 전 베이킹 소다를 썼습니다. 베이킹 파우더 될진 모르겠어요. 해보지 않아갖고 될 것 같거든요. 베이킹 파우더랑 베이킹 소다랑 달라요. 저희 마트에서 베이킹 파우더가 800원인가 700원이고 소다가 400원일 거예요. 저희 마트에서. 그럼 이렇게 됩니다. 자리가 좀 더 깨끗하고 이렇게 되거든요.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하면 잘 안 묻네요. 그냥 생크림 만드는 것처럼 안 묻어요. 그 느낌이 아니에요. 묻어도 살짝 그 느낌이 안 들고, 네, 그렇습니다. 네, 이렇게 섞어주세요. 밖에 소리 들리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소다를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받은 거라 너무 많이 넣었나?
이제 되네요. 이제야 많이 뭉쳐져요. 제가 물을 이렇게 많이 넣었거든요. 종이컵 바닥에 찰 정도로 넣었어요. 너무 많이 넣었었나봐요, 물을. 천점을 그 반만 넣었기 때문에 이제야 된 거 같네요. 네, 이렇게 이제 안 묻어요. 만져볼게요. 이제 안 묻네요. 출처 말했는데 공주님이고요. 공주님이 아니세요. 아이고. 네, 이렇게 정리를 하고 있고요. 조금씩. 아직 이렇게 끝난 게 아니에요. 마지막 단계가 남았거든요. 아직은 안 흘리잖아요. 그래서 마지막 해야 된대. 우선 자리를 정리하고 할게요. 이게 같은 플라스틱이라서 섞는 소리가 많이 날 거예요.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색깔은 성분이 사라지진 않을 건데 넣어도 될 것 같은데 성공은 될 거예요. 그래도 될 것 같고요. 물감 넣어도. 아니면 파스텔 넣으시는 게 나을 거예요. 실패하시기 싫으면 파스텔을 넣으시고요. 네, 이제 여기다가 안 묻어요. 물기가 살짝씩 있는데 이제 물을 한 번 넣고 섞어주세요. 네, 이제 이거를 계속 반복해주세요. 이 정도면 되잖아요? 흐르는데. 아닌가? 버리고 물을 한 번만 더 뿌리고 섞어줄게요.
이게 물을 넣으면 흐르게 되거든요. 이게 흐르는 게 아닌데 살짝 흐르는 것 같지가 않아요. 물을 한 번만 더 뿌려줄게요. 물을 너무 많이 부었으면 소다를 넣으면 되거든요. 처음에 제가 물을 많이 넣어서 그렇게 많이 안 넣어도 될 듯한데 제가 미니어처 안에서 생크림 만드는 비율을 잘 몰라요. 그래서 물을 많이 넣었던 것 같은데 진짜 까먹었어요. 예전에 만들긴 했었는데 한 달에 한 번씩 까먹어서. 네, 이제 이렇게 해주고요. 만져도 손에 안 묻어요. 이렇게 되었거든요. 그때 동안 초점이 맞춰졌는지 모르겠는데 화면을 잘 안 보고 있어서. 네, 이렇게 됩니다. 흐르는지 볼게요. 흐르죠? 떨어지는 것 같아. 손에 물기가 조금씩 묻어요. 그래도 천점으로 만드니까 좋죠. 알끌레가 없는데 베이킹 소다가 많이 없었거든요. 사서 많이 만들면 될 듯 하고요. 네, 이렇게 천점으로 흐르는 점토 만들기 마치도록 할게요.